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마치고 빵순이를 위한 오픈 샌드위치 레시피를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별건 없지만 한번 해보세요. 연어를 썰어요. 연어. 맛있겠다. 제가 연어 귀신이라서. 얘는 너무 크니까 먹어요. 음! 연어를 이렇게 얇게 썰어줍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양파를 이제 빵을 준비해요. 현미빵에다가 요거트를 넣는데 얘가 엄청 성분이 좋아요. 델타라고. 짜잔. 어, 꾸덕한 그릭 요거트 먹고 싶은 분은 이 델타 사서 드셔보세요. 델타를 빵 위에 바르고 이렇게 빵 위에 슉슉슉슉. 그리고 알룰로스를 뿌려요. 알룰로스는 당 대체 감미료거든요. 스테비아처럼 천연 감미료인데 무화과로부터 나온 거예요. 이 한 병이 이십사 칼로리밖에 안 돼요. 이걸 뿌리고 양파를 아주 얇게 깔고 연어를 올려요. 그러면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그 다음 여기 신선한 풀. 제가 루꼴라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루꼴라를 아까 씻어뒀거든요. 올리면 완성! 한 일 분 걸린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간단한 레시피를 공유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다이어터를 위한 맛있는 통밀빵 레시피 이 탄 준비했어요. 혼자서 일 탄 찍었는데 첫 번째는 진짜 간단한 땅콩 버터를 활용한 샌드위치 방법이고, 두 번째로는 이 계란을 활용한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어를 활용한 레시피를 제가 공유를 해볼 거고요. 물론 시중에 나와 있는 진짜 맛있고 그런 레시피들도 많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어서 간단한 걸 선호하기 때문에 간단하면서 맛있는 레시피 위주로 공유를 해드리고, 추후에 제가 시간이 많이 남는다면 저도 다이어트 김밥 이런 거 싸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레시피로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일 분 정도를 들여서 여기 토스트를 구우면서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었고요. 스크램블 에그는 저는 기름을 넣지 않아요. 기름 넣지 않고 그냥 좋은 후라이팬 대달 볶아서 만들어요. 여기에다가 첫 번째로는 다이어터를 위한 딸기잼을 바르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인즈 no sugar 케찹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오늘 no sugar 케찹을 활용해 볼게요. 여기에다가 스크램블 에그를 올리고 슉슉슉. 스크램블 에그는 적당량을 올려주시고 치즈 좋아하시면은 슬라이스 치즈 한 장 정도는 괜찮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케첩을 뿌려요. No sugar. 그 다음 머스타드, 하인즈 머스타드를 소량. 마지막으로는 스테비아랑 <laughs> 백종원님이 슈가보이라면 저는 스테비아 걸. <laughs> 스테비아 걸 괜찮은데? 은비의 스테비아 레시피. 스테비아랑 슉슉슉슉. 스테비아가 나한테 광고 줬으면 좋겠다. 하지만 이건 전부 제 돈 재산. 그리고 파슬리. 완성! 엄청 간단하죠? 오, 누가 개발한 거야? 이렇게 먹으면은 그 맛이 나요. 길거리 토스트 맛. 반숙 좋아하시면 반숙으로 대체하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 제가 초간단 다이어트 빵 완성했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있고 여기다 샐러드 추가하시면 식이섬유까지. 근데 바쁜데 식이섬유 못 먹겠으면은 이렇게 아침은 대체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레시피 끝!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엄청 화사하죠? 이번에는 제가 첨가물이 최대한 없는 자연식 식단, 하지만 닭가슴살은 최대한 안 먹는 식단을 또 이 탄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설도랑 양파 볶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진짜 간단하게 설거지하면서 불에 올려놓기만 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풀! 여러분 풀 씻기 귀찮으면 이렇게 파바에서 샐러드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서 야채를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래야 다이어트를 지속 가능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배고파서 절대 못해요. 입이 터지는 거는 내가 야채를 잘 먹고 있는가 그거부터 점검해보세요. 포만감이 부족하면은 당연히 저도 입이 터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억지로라도 야채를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또 비타민씨를 챙겨 먹는 것이 진짜, 어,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중요한데, 여러분의 노화 방지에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야채는 먹을 수 있을 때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노화가 잔뜩 진행되고 된 다, 난 다음, 난 다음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오늘 완성한 식단, 짜잔! 일 분 컷! 이거는 제가 그냥 후라이팬에 올려놓기만 했고, 야채는 파바에서 샀고, 단호박 샀고, <laughs> 망고 샀고, 제가 샐러드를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제가 뭐 비타민씨의, 비타민씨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따로 이론 영상으로 다뤄보긴 하겠지만, 비타민씨는 정말 중요해요. 구독자분이 소리 안 나게 먹어달라고 했어요. <laughs> 비타민씨는 진짜로 중요한데, 이 활성산소를 줄이는 항산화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운동을 고강도로 할수록 체내에 활성산소가 많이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비타민씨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체지방 감소 효과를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야채나 채소를 꼭 챙겨 드시고, 안 되면은 별도로 영양제로라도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런 영상으로 다뤄볼게요. 아무래도 탄단지에 비해서 뭐 무기질이라던가 비타민이라던가 이런 미량 영양소에 대한 중요성이 간과되고 있는, 어, 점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해서 별도로 컨텐츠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맛있게 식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소고기, 야채! 꼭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풀만 남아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한 다이어터를 위한 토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간단하다고 했으니까. 오늘 제가 입은 옷을 보고 놀라실 수 있는데 평상시에는 제가 원래 이렇게 드레스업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계속 운동복인 이유는 맨날 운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laughs> 오늘 아침 운동을 쉬어가지고 일상복을 입었습니다. 먼저 빵을 준비할 거고요. 빵은 더 브레드 블루라는 통밀빵 브랜드인데 자주 먹어요. 그래서 당류도 낮고 지방은 조금 있긴 해서 절반 정도 먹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일단 만들어 놓고 절반씩 나눠 먹을게요. 그래서 가끔은 너무 타이트하게 식단하시기보다는 이렇게, 어, 나를 위해서 선물해준다는 생각으로 요리를 해서 드시는 거 진짜 좋고요. 짜잔! 이거 광고 아니에요. 광고면 말씀드릴게요. <laughs> 근데 저는 광고를 하더라도 거짓말을 잘 못 치겠어서 먹는 걸로, 특히 먹는 걸로 거짓말 못 치는 타입이어서 제가 먹을 수 있는 것만 합니다. 못 먹겠어요. 먹방도 못 하겠어요. 아무튼 그 다음에는 청양 마요네즈를 뿌려주는데 이거 이츠베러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제가 그 닥다마켓이라는, 아, 닥다몰이라는 곳 보니까 당뇨몰에서 당뇨 환자를 위한 저칼로리 저당 마요네즈나 소스 같은 거 팔거든요. 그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치즈를 넣어주고 치즈는 한 장만 이렇게 해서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닭가슴살이랑 아보카도를 넣는 거예요. 루꼴라를 조금 넣어주고 신선한 풀, 아보카도 따란! 아보카도는 씨를 빼주고 많이 먹으면 피나죠. 숟가락으로 파줄게요. 아보카도는, 으악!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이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하루나 한 끼에 반 개 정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너무 식단을 타이트하게 못하겠다 하시면은 양을 조절하는 식사로 다이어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너무 과하게 섭취량을 줄이거나 한정짓게 되면은 오히려 요요가 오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분들은 저는 그렇게 식단을 권해드립니다. 여기다가 아보카도를 해줄 거예요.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 같은 거죠.
아보카도를 펴주고 룰루 하나는 먹고 이 맛을 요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다가 이제 닭가슴살을 넣어줄 거예요. 닭가슴살은 인메이트라는 브랜드고요. 페퍼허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강한 빵이랑 풀이랑 포화지방, 불포화지방, 유제품이 포함된 샌드위치를 드시는 것도 좋고 되게 생각보다 한두 번 해보면 해볼만 해요. 처음에 요리가 거부감 느껴지고 귀찮아질 수 있는데 주말에는 내가 너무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맨날 똑같은 단호박 고구마만 먹고 하면은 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맛있게 식단을 구성해서 드셔보세요. 짜잔! 여기에다가 뭐 더 양념을 추가하고 싶으시면은 뭐 알룰로스라던가 저당 케첩이나 머스타드 넣어주시면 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간식, 간식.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아, 요새 오디오 때문에 약간 스트레스를 받는데 구독자분들께 좀 더 좋은 퀄리티 영상을 제공하고 싶은데 제가 혼자서 하느라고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고민이 많이 됩니다. 힘들어요. 오늘은 다이어트를 위한 파스타를 제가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제가 아까 삶은 통밀 푸실리 파스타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똑같이 뭐 현미밥이나 단호박이나 고구마에 질리신 분들은 주말에 이렇게 푸실리를 삶아주시고 소금 간을 살짝 한 다음에 지금 얘가 제가 만든 토마토 소스거든요. 닥다몰이라는 당뇨 마켓에서 제가 어, 토마토 소스를 샀어요. 여기 이렇게 거기서 산 시저 소스도 있는데 성분이 정말 좋거든요. 한 통에 뭐 당류도 거의 없고 지방도 없고 하지만 맛은 완전 토마토 맛이 아니라서 거기에다가 진짜 토마토랑 참치 기름 뺀 거를 넣고 토마토 소스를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좀 조리를 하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서 점심을 먹어볼 거예요. 저는 조리 과정은 보여드리지 않고요.
자세한 정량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량을 안 알려드리는 이유는 개인마다 섭취해야 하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고, 그거는 따로 이론 영상에서 여러분이 섭취해야 하는 탄수화물 양, 단백질 양에 대해서 대략적인 가이드를 드려볼게요. 하지만 그것 역시도 개인의 대사와 근육량, 그리고 운동량, 활동량에 따라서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많은 분들이 쉽게 제시해드리지 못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하셔서 식단 구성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만든 통밀 파스타. 오늘 점심은 요거 먹어볼게요.
승모근 컨텐츠를 짜고 있고요. 오늘은 도시락을 먹어보겠습니다. 배달은 샐러드를 시켰고요. 아, 포케 볼이다. 볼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냥 다이어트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사실 저는 이렇게 건강하게 먹는 게 맛이 있어요. 그래서 맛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랑 샐러드 먹으러 왔어요. 딸이랑 샐러드 먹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행복해요.
<laughs> 저희 엄마랑 먹을 때도 맨날 샐러드 먹어요.
오늘의 메뉴는 연어 샐러드. 저는 연어 샐러드, 엄마는 랩. 맛있게 먹어요.